아, 제발 마음 졸이기 싫습니다. 그냥 뽕 하고 빨딱 서버렸으면 좋겠어. 도는 것도 싫어. 합니다. 제발! 전설 제발! 제발! 나이스! 자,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프라시아 전기에도 크리스마스가 왔습니다. 마침 크리스마스 앞두고 이벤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크리스마스가 어? 이 퇴색돼가지고 패키지 파는 걸로 막 이래버렸는데, 그래도 프라시아 전기는 좀 새롭게 좀 다양한 걸 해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미리 아니 메리 크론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얼마 전에 새롭게 프라시아 전기는 이렇게 겨울 배경으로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거, 이걸 겨냥한 건지 나중에는 뭐 사막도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지금 업데이트가 진행됐는데, 눈사람을 도와 트리 장식 모으기, 스타주화 모으기, 뭐 사냥해가지고 모아가지고 아이템 사라는 것 같아요. 이러한 주화들은 눈사람 상점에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데, 어 여기 있네. 왼쪽 상단에 보면 눈사람 상인, 얘한테 찾아가면은 좀 아이템 뭐 주는 것 같은데 좋은 거 좀 주나? 오! 야, 또 나름 또 디테일하게 만들었네. 보면은 아 일단 부산물 주는데 뭐야, 백 개 하나 구할 수 있다고? 어 근데 횟수 제한이 없네요. 좀 신기하네. 많이 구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횟수 제한이 없고, 중요한 것들 보면은 폭죽 한번 써볼게요. 폭죽 어떻게 쓰는 건데? 폭죽 사용. 뭐야, 끝났어? 아 뭐야, 다시 한번. 좀 초라한데 혼자 써서 그렇겠죠? 친구들이 없는데 이거 어쩌지? 자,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이벤트도 있는데요. 크론 크리스마스 축제 준비, 크리스마스 보가트가 준비되어 있다는데, 기존에 우리가 있던 황금 보가트처럼 어, 점심 열두 시 그리고 저녁 여섯 시, 밤 열 시에 이렇게 게임 큰 길에 보면은 황금 보가트가 돌아다닌다고 해요. 여섯 시 됐는데 어딨뇨 보가트야. 일단 뛰어가 봅시다. 저기요, 왜 아무도 안 보이죠? 저 한 마리도 못 잡는 거 아닌가요? 나 길 잘못 들었니? 아니 뭐야, 보가트 뜨는 거 맞나요? 왜 안 보이지? 매주 목요일에 뜬다. 자, 바로 다음 이벤트에 크크 포토제닉. 새롭게 등장한 등대마을에서 축제 준비를 하고 인증샷을 남기라는데? 자, 등대마을 거의 다 왔습니다. 초입이고요. 오! 입구에부터 꾸며놨는데요? 반짝반짝. 야, 꾸며놨네, 꾸며놨네. 아유, 여기 앞에 눈사람도 있고요. 저는 이 눈사람 옆에서 같이 한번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아, 이런 데는 어, 그 사, 포토존이 있어야 되는데 포토존을 따로 안 만들어놨네, 센스 없게. 크리스마스 눈사람이랑 저랑 같이 셋이서 사진 찍을게요.
일단 여기까지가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이벤트고요. 그래도 크리스마스에 또 빠질 수 없는 거 있죠. 크리스마스 패키지. 뭐가 나왔나 한번 봅시다. 음, 다이아가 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한테 필요한 부산물 좀 들어있네. 부산물. 고생한 날 위해서 십일만 원 선물. Jingle bell jingle all the bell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빨리. 아, 일단은 노래 부르면서 결제 완료했고요. 십일만 원. 자, 보시면 지금 인벤에 보이십니까? 얼마 전에 쇼케이스 진행하면서 뽑기권을 또 엄청 줬거든요. 와, 깔끔하게 노 희귀 십만 원 주고 산 건 다르겠죠? 다르다. 야, 너 좋다. 뜨나요? 설마? 한두 번만 더 떠도 괜찮아. 왜냐면은 뭐 다이아도 줬고 침식이도 좀 됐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뜨면 돼. 한 번만. 응, 괜찮아요. 아직 두 번이나 남았거든. 한 번 남았는데? 그럴 리 없. 아, 일단은 싹 털렸고요. 일단 이대로 끝내기 아쉬워서 다이아가 있으니까 한번 여기에 뽑기권이 더 있는 거 세 장만 더 사보겠습니다. 세 장만 더. 묵직하다. 방금 돌렸는데 약간 묵직했어요. 아, 십이월 육일 좋은 기억 하나만 심어. 역시 맵다 매워. 어, 그래도 합성 아직 연성이 남았으니까 그래도 영웅기둥이 지금 두 개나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연성만 잘 떠준다면 진짜 전설 한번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아하, 이러면은 이러면은 희귀가 지금 다섯, 여덟 마리인데 오른쪽 상단에 지금 보면은 연금석이 오십육 포인트예요. 이거 지금 잘만 하면은 하나 연성으로 성공하고 하나 연금석으로 받게 되면은 영웅 두 마리로 전설 도전까지 살포시 두 개 넣으면서 기대해봅시다. 영웅 한 마리. 일단 뜨고 시작하자. 왔어! 아, 돌아야 돼! 아우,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되면 영웅 하나 일단 겟또 중복 전설 재료. 자, 이제는 얘네가 다 넣고 실패해도 영웅을 하나 확정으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와, 오랜만에 약간 좀 기대되게 하는데 포인트 안 쓰고 가나 설마? 아, 그럴 리 없죠. 하지만 남은 게 다 성공한다면? 투! 실패고요. 자, 영웅 여기서 확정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중복 두 개가 준비됐고요. 아, 최근에 세 번째 기둥 올라가지도 못하고 맨날 실패했는데 하나 이제 전설 뜰 때 됐거든. 세 개의 기둥까지는 어떻게든 가야 마지막에 어? 이 도는 거라도 좀 기대해볼 수 있는데 제발 삼 기둥만 가자!
왔어요. 왔어 왔어. 와, 얼마만에 진짜 삼 기둥인지 모르겠는데, 아, 제발 마음 졸이기 싫습니다. 그냥 뽕 하고 빨딱 서버렸으면 좋겠어. 도는 것도 싫어. 갑니다. 제발! 전설 제발! 제발! 나이스! 와! 아, 제발 일단은 떴는데 일단은 떴는데 일단은 떴는데 제발 제발 이제 일 티어. 황금사막, 통곡하는 태양, 영원한 정의, 이 세 개 중에 진짜 하나만 뜨면 소원이 없겠다. 길버트의 긍지 이딴 거, 카바레키의 의지 이딴 거, 어 메디아의 대의, 이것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아, 냄새 난다. 일 티어 냄새 난다. 누구냐? 아, 선각자의 강의는 진짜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중복 떠버렸어. 아, 이제 여기서 중복이 떠버리냐. 이제 생각 잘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프라시아 전기는 어 이제 복구 쿠폰이라고 하죠. 재도전권을 이제 성공과 실패 여부 상관없이 네 번만 연속해서 그냥 도전하면은 다음 거를 도전할 수 있는 기회에 쿠폰을 준단 말이에요. 이번에도 이제 조만간 나올 쿠폰 그런 것들. 지금 이거를 그냥 확정 바꾸서 여기서 두 번째 도전이기 때문에 실패하면은 전설 하나 더 주거든요. 근데 거기서 일 티어가 나온다? 그럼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서 돈을 아끼면서 괜히 여기서 한 바퀴 돌렸는데 애매한 나한테 필요 없는 일 티어가 나와도 또 그거를 돌리는데 천구백 다이아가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제가 이 게임자랄 점프가 봤을 때는 두 번째 기둥 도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냥 중복 나오면 나오는 대로 박아놓고, 은근히 얘네들이 더블 쿠폰을 되게 잘 줘요. 자주 주고. 얼마 전에 줬는데 또 주는 거란 말이에요. 묶고 더블로 가겠습니다. 확정해서 두 번째 기둥 성공해도 좋고 실패했을 때 근데 그게 또 중복이다? 그럼 세 번째 도전이 되는 거거든. 자, 일단 횡보계로 풀가동 시켰고요. 확정 박습니다. 자, 이렇게 신화 도전을 한 걸음씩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 기둥 육십 퍼센트 확률 한 발 다가 갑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앞으로 신화까지 단 두 걸음 남았습니다. 점프 점프 신화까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전설 일 티어보다는 신화를 도전하겠다는 마인드. 자, 이렇게 오늘도 신화 도전 한 걸음 다가가면서 영상은 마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이번에 제전으로 감사제로 삼 일차에 주는 영웅 방어구 한번 강화와 마법부여 요런 거 침식해제 한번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점프샵 이구구삼 후원코드 입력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잉!